사실 스파이전 할 때 보면은 뭐 항상 높은 사람만 제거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실무자거나 혹은 배신자.
실무자. 음.
뭐 예를 들어서 이 젊은 조종사가 알고 보니까 뭐 독일 쪽 스파이였는데 뭐 이 사람이 배사, 배신을 해가지고 제거를 했다든지 이랬을 수도 있으니까.
음. 어.
천구백칠십팔 년에 불가리아 공산정권을 비판하던 작가가 버스 정류장에서 암살되거든요. 아, 여기서 그럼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반공산주의 작가 게오르기 마르코프는 네모에 찔려 죽었다. 뭘까요?
버스 정류장이라고 했죠?
네모의 찔.
음, 일단 천구백칠십팔 년입니다. 그러니까 뭐 공공칠이나 막 미션 임파서블에 보던 그런 무기는 아닐 거고.
연필?
연필, 연필 나왔습니다.
어, 나도 비슷한 생각했는데 볼펜.
볼펜 나왔습니다. 조금 더 커요, 그거보다는.
커?
보다 커?
조금 더 큽니다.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아.
어? 우산?
<laughs> 예, 맞습니다. 우산.
어, 잠깐.
아.
어딜 봐서 웃어? 어, 잠깐.
아니. 아, 약간 이랬잖아.
맞추신 게 지금.
이랬잖아.
나, 나, 나 되게 오랜만에 가족 오락관 보는 느낌이었어. <laughs> 어, 이렇게 했는데 딱 맞추셨네.
어, 너무 대놓고 준다고 생각했는데?
진짜요?
어, 비가 오네.
근데 우산으로 어떻게 찔려서.
뭉툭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 어.
저 안에 숨겨져 있어요, 이게.
아.
무섭다, 이거. 만든 거예요, 저렇게?
예, 그러니까 저렇게 무기화해서 만든 거죠. 그러니까 탁 하니까 총알처럼 나간 거죠.
오.
부검을 했더니 우산이 닿았던 허벅지에서 직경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 금속 탄알이 나오는데 그 탄알에 독극물이 있었습니다. 리신. 리신이 콩처럼 생긴 아주까리씨에서 발견되는 독극물인데 영 점 영영일 그램만으로도 칠십이 시간 내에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헉, 너무 무섭다.
그러니까 독성이 엄청 강력한데 사실 우산은 일상적인 물건인데 여기에 독극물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겠죠.
그쵸.
네. 그리고 북한 스파이들이 그렇게 만년필을 많이 썼대요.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는데 뚜껑을 오른쪽으로 다섯 번 돌리고 밀면 독침이 탁 나가는. 거기에 있는 독은 브롬화 네오스티그민. 이게 부교감 신경 흥분제인데 이걸 맞으면은 아세틸콜린이 분해가 딱 막히면서 막 땀이 나고 구토가 되고 근육이 수축하면서 숨을 못 쉰대요.
어.
제가 전에 말씀드렸는데 교감신경이 어떨 때 활성화된다고 그랬죠?
교감신경이.
교감?
담배 피다가 교감 선생님한테 걸렸을 때 그때 생각하면은 심장 빨리 뛰고 눈동자 커지고.
아, 맞다. 아, 아.
부교감은 딱 그 반대예요. 호흡수가 낮아지고 내가 완전 이완되는 건데 이게 너무 강력하게 되면 이제 사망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이거는 이제 다 알고 계시죠? 아마 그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김정은의 이복형 김정남이 그냥 평범한 여자 두 명이 와서 이렇게 뭐 이렇게 바르고 갔더니 훅 하고 사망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여성들의 손에 뭐가 묻어 있었냐?
맞아, 브이엑스, 브이엑스.
브이엑스라는 예, 화학물질.
이게 한.
되게 유독한 신경작용제인데 이걸 하면은 이제 호흡기 혹은 뭐 직접 섭취를 하거나 눈이나 피부 등을 통해서도 흡수가 되거든요. 이게 실제 전쟁에 쓰이는 사린가스보다도 백 배 이상의 독성이 있어가지고 유엔에서는 대량 살상 무기다.
어휴.
절대로 쓰면 안 된다라고 돼 있고, 당연히 이 여성들도 맨손으로 발랐기 때문에 위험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북한 공작원들이 로션이랑 오일 같은 걸 하고 이렇게 했대요.